안녕하십니까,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. 요새 kg모빌리티 액티언의 인기가 정말 대단한데요. 그래서 오늘은 그와 경쟁하고 있는 르노의 그랑 콜레오스 차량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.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먼저 두 차량 모두 비슷한 시기에 출시가 되었지만 르노는 몇몇의 논란으로 인해 그랑 콜레오스에 대한 입지가 불안해진 건 사실인데요. 그랑 콜레오스 차량의 사전계약과 본계약 합산수는 약 만 이천 대라고 하는데, 그에 비해 kg모빌리티 액티언은 사전 예약수도 약 육만 대를 기록하고 본계약도 만 삼천 대 이상이 넘어갔다고 합니다. 아직 시승 차량이나 차량이 출고가 되지 않은 시점에서 이런 기록은 정말 대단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그랑 콜레오스보다 액티언에 대한 인기가 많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. 우선 먼저 르노의 그랑 콜레오스 가격 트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랑 콜레오스 차량은 총 세 가지 트림으로 구분이 되는데요. 가장 저렴한 테크노 차량과 다음으로 아이코닉 차량, 마지막으로 익스피릿 에어라인 차량이 있습니다. 가장 저렴한 차량의 가격이 삼천사백구십오만 원이니까 액티언과 가격 경쟁을 좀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액티언 에스 세븐, 가장 저렴한 등급의 에스 세븐 차량이 삼천삼백만 원대니까 그랑 콜레오스가 백만 원 정도 가격이 높게 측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점은 그랑 콜레오스는 이 점 영 터보 엔진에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 액티언은 일 점 오 터보 엔진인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. 자, 그리고 그랑 콜레오스의 제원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제원을 좀 확인할 수 있는데 이테크 하이브리드와 가솔린 터보, 이렇게 차량은 엔진이 두 가지로 분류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전장의 길이는 사천칠백팔십 밀리미터고 액티언이 사천칠백사십 밀리미터예요. 그러면은 그랑 콜레오스가 한 영 점 사 센티미터 정도 조금 더 긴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, 뭐 전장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고, 전폭은 일 점 팔 미터입니다. 액티언은 일 점 구 미터이기 때문에 전폭은 액티언이 좀 더 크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고, 전고 높이는 액티언과 동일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휠베이스 거리가 굉장히 궁금한데 그랑 콜레오스는 이 점 팔 미터로 되어 있고, 어, 액티언이 이 점 육 미터입니다. 확실히 액티언이 그 타이어와 타이어 사이의 간격이 굉장히 좁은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. 서스펜션은 액티언과 동일하게 맥퍼슨 스트럿과 multi-link 서스펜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랑 콜레오스 하이브리드 차량은 천오백 씨씨고 그냥 일반 가솔린 차량은 이천 씨씨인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. 토크도 보면은 액티언과 좀 비교를 하자면 그랑 콜레오스가 삼십삼 점 이니까 그랑 콜레오스는 이십팔 점 육으로 확실히 그랑 콜레오스 토크가 좀 더 높은 걸 확인할 수 있는데, 하이브리드로 따지면은 이십삼 점 오로 좀 낮은 모습을 보여주긴 하네요. 그리고 확실히 하이브리드 트림 차량은 어, 연비가 좋죠. 복합연비 십오 점 칠로 굉장히 높은 연비를 보여주고, 그와 달리 가솔린은 어, 일반 액티언과 비슷하게 십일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그랑 콜레오스에 대한 외형 디자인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예전 영상에 다루긴 했지만 어, 액티언과 마찬가지로 액티언이 워낙 디자인이 잘 빠지긴 했지만 그랑 콜레오스도 굉장히 디자인이 괜찮은 걸로 생각이 듭니다. 기존에 있던 르노의 그런 디자인보다는 더 멋있게 발전을 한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이 그릴 부분이 굉장히 유니크하게 멋있게 되더라고요. 헤드램프도 강렬한 인상을 주는 게 확인이 되죠. 이렇게 두 개의 램프가 앞에 끼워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전면부 하단부도 액티언과 비슷하게 약간 대각선으로 빠지면서 좀 스포티하게 차량이 나오게 된 것 같고, 이 측면 부분도 캐릭터 라인이 굉장히 특이하게 돼 있죠. 벨트 라인 하단 부분도 이렇게 일자로 가는 게 보여지고, 액티언보다는 그렇게 멋있는 디자인은 아닌 것 같긴 합니다. 개인적으로. 어, 차량은 둘 다 중형 에스유브이 차량이고 둘 다 도심형 에스유브이로 디자인을 한 건 사실이긴 하지만 액티언은 좀 쿠페로 나온 형태라서 그랑 콜레오스는 여기 삼 열 뒤에 또 창이 있어서 개방감은 좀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뒤에 부분을 보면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을 했다시피 좀 링컨 차량의 모습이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일자로 된 호라이즌 램프가 되어 있고 이렇게 점점점점으로 되어 있는 램프가 또 따로 있네요. 그리고 하단 디퓨저도 굉장히 그냥 일직선으로 뭐 그렇게 유니크하게 디자인을 한 것도 아니고 깔끔하게 해놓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그랑 콜레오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 하면은 이 동승석에 이렇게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있다는 점인데요. 이런 식으로 동승석에도 십이 점 삼 인치의 파노라마가 들어가 있으면서 십이 점 삼 인치, 십이 점 삼 인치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면서 굉장히 커다란 일열 공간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동승석에 이렇게 모니터 디스플레이가 있으면은, 어, 동승석에 앉아있는 사람도 운전을 할 때 심심하지 않게 여기서 뭐 에스엔에스나 뭐 유튜브 영상 이런 걸 시청하면서 갈 수 있겠죠. 굉장히 약간 편의를 위해 만들어 놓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이 그랑 콜레오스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네요. 이런 식으로, 어, 동승석에서도 인터페이스가 잘 보이죠. 내비게이션을 여기도 틀어놓으면은 동승석에서 운전자를 조금 서포트 해주는 느낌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그리고 그랑 콜레오스의 또 다른 장점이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크기가 굉장히 크다고 하는데요. 기존에 그냥 차량에서 봤던 그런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 크기보다 사이즈가 커지면서 원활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선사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랑 콜레오스의 이테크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설명을 보여주죠. Powertrain full hybrid 차량이 탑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성능들을 보여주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걸 잘 몰라가지고 일단 살펴보자면은 토크는 이십 점, 이십삼 점 오 킬로그램 미터가 나오네요. 근데 이게 하이브리드라서 좀 더, 좀 더 출력이 더 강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구동 방식은 이륜 구동으로 돼 있고 복합 연비가 십오 점 칠 킬로미터 리터로 나오네요. 굉장히 좋은 연비를 보여주죠. 확실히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. 또 가솔린에 대한 설명도 볼 수 있습니다. 토크는 확실히 액티언보다 높긴 하네요. 삼십삼 점 이 킬로그램 미터로.
이륜과 사륜 두 가지 트림으로 나눠지는 것 같고, 복합 연비도 액티언이 십일이니까 어, 그랑콜레오스는 십일 점 일로 뭐 거의 동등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죠. 그리고 실내 내부에 대한 공간도 시트가 굉장히 많다는 걸 보여줍니다. 액티언 차량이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어, 그랑콜레오스는 네 가지가 있네요. 근데 조금 색깔이 액티언의 베이지랑 이 그랑콜레오스의 베이지가 좀 달라 보이긴 합니다. 개인적으로 이 그랑콜레오스 실내 내부를 보진 않았지만 액티언이 솔직히 더 이쁘긴 하네요. 제가 직접 앉아보기도 했고 직접 실물로 보긴 했으니까. 그리고 이렇게 가장 높은, 가장 비싼 시트 색상을 보면은 또 스웨이드 재질로 들어간 게 보이죠. 도어부터 스웨이드 재질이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액티언도 이렇게 black and red 컬러는 도어에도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이 들어가 있는데 이쪽 윗부분, 이쪽에는 없는 것 같긴 하네요. 음, 여기는 잘 들어가 있고 약간 black and blue로 어, 이어져 있는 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보여주죠. 육백삼십삼 리터의 공간으로 보여준다고 합니다. 액티언이 육백팔십팔 리터니까 조금 작은 걸 확인할 수 있네요. 그리고 이 열을 홀딩했을 시에는 이천삼십사 리터로 보여준다고 합니다. 액티언이 천팔백 정도였으니까 이 열을 홀딩했을 시에는 또 그랑콜레오스가 공간이 더 넓네요. 전고는 똑같고 전장이 이 차량이 좀 더 기니까 뭐 실내 내부 적재 공간은 살짝 더 높은 걸 확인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여유로운 헤드룸 공간을 보여준다고 하는데 구백이십칠 밀리미터네요. 액티언이 천일 밀리미터인데 액티언이 좀 더 이 헤드룸 공간이 넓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어, 토레스보다는 액티언이 좀 낮긴 한데 뒤로 갈수록 내려가는, 낮게 빠지는 쿠페 형태임에도 불구하고 헤드룸 부분이, 헤드룸 부분이 굉장히 넉넉했는데 그랑콜레오스는 수치가 조금 낮은 걸 보니까 살짝 타이트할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하네요. 뭐 다른 거 다 둘째치고 액티언이랑 비교를 하자면 이 가격적인 부분이 아닐까 싶긴 합니다. 지금 가장 낮은 등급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차량으로 가격을 보면은 액티언은 삼천삼백구십오만 원이에요. 그런데 그랑콜레오스는 삼천사백구십오만 원으로 백만 원이 더 비싼 걸 확인할 수 있죠. 정말로 액티언이 인기가 많은 이유를 더 알 것 같은 내용이긴 합니다. 이게 가장 깡통 차량이고 조금 더 높은 등급으로 아예 사륜까지, 익스피릿 에어라인 사륜까지 넘어가면은 사천삼백사십오만 원으로 나오네요. 액티언 가장 비싼 등급의 차량이 삼천육백만 원대니까 확실히 천만 원이 더 뛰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액티언이 사전 예약 수도 더 높고 본계약 수도 높고 정말 굉장한 인기를, 인기를 차지하는 이유가 정말 있었네요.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 깡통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액티언 풀옵션 차량보다 비싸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오늘은 르노의 그랑콜레오스 차량을 살펴봤습니다. 그랑콜레오스도 굉장히 잘 나온 차량이긴 하지만 여러가지 논란과 또 액티언이 굉장히 인기를 많이 차지하면서 좀 입지가 불안해진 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차량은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네요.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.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부터 kg모빌리티가 어, 다양한 모델 차량에 하이브리드를 접목시킨다고 하니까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 차량이 조금 더 인기가 좀 내려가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액티언 하이브리드 인기는 더 치솟고. 자, 오늘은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Let's go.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, feel like it's gonna be a bad day. Yeah, I'm tired of shit, and the coffee ain't hit yet, damn, ain't that great. I don't wanna go to work, cause my boss is a jerk, and I'm not even that paid. I need a change in my life, cause I don't feel alive, and there's nothing that makes me happy.